반갑습니다. 메나텍 어소시에이트 황희민입니다. 오늘 제가 강의 드릴 내용은 다단계가 불법일까? 네트워크가 불법일까? 헷갈리시는 분들에게 가장 좋은 방법과 또한 명확한 기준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오늘 강의 드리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면 한글로 말하면 다단계, 영어로 말하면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오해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명확하게는 이 다단계와 네트워크 마케팅은 다른 개념입니다. 그러면 이 다단계와 네트워크 마케팅도 유통의 한 부분이다 보니까 유통이 어떤 역사를 가지고 어떻게 변했는지를 살펴보고 또한 오늘날 다단계와 네트워크 마케팅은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으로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유통입니다. 유통의 흐름은 우리나라의 유통은 시전이라는 것에서부터 출발하였습니다. 이 역사는 신라 지증왕 때부터 있었는데요. 이때부터 물건을 사고 파는 시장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우리가 물물교환의 방식에서 화폐를 주고받으면서 물건을 바꿀 수 있는 시기는 조선의 상평통보가 나오면서부터 시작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서양식 유통의 시작은 천구백칠십 년도 슈퍼마켓이 도입되면서부터 시작이 되었는데요. 왼쪽 아래 보시면 럭키 슈퍼렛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우리 자주 봤죠? 어렸을 때 이런 슈퍼마켓에서 저희들은 이런 생필품이라든지 군것질거리, 그리고 과자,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많이 샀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팔십 년도 때 생활 수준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백화점과 프랜차이즈가 들어서기 시작을 했는데요. 중간에 보이시는 백화점이 익숙하시죠? 바로 부산 서면에 있는 태화백화점입니다. 이 태화백화점도 서면에 롯데백화점이 생기기 이전에는 서면을 대표하고 부산을 대표하는 백화점이었습니다. 또한 오른쪽 하단의 롯데리아도 지금의 로고와는 많이 바뀌었지만 옛날의 추억이 샘솟으시죠? 옛날에 롯데리아도 천구백팔십 년도 때 우리 생활이 조금 더 나아지면서 들어왔던 유통의 한 분야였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구십 년도 때 일 가구 일 차, 또한 가전제품이 대형화가 되면서 대형 할인 매장이 도입이 되기 시작했는데요. 왼쪽에 보이시는 이마트와 홈플러스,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마크와는 좀 다르죠. 그 시절의 홈플러스의 마크입니다. 그런 것처럼 이 두 대형 할인 매장은 우리 생활 수준이 차가 보편화가 되고 또한 우리 생활 수준에서 가전제품이 대형화가 되면서 나타나는 한 유통의 형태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찍고 넘어가야 될 것이 천구백구십 년도 때 대형 할인 매장을 우리가 만들어 달라고 그랬습니까? 우리는 만들어 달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의 생활상이 바뀌면서 돈을 벌 수 있는 냄새를 잘 맡는 기업들은 아, 대형 할인 매장을 만들면 소비자가 모이겠구나 싶어서 각 요충지에다가 땅을 사서 이렇게 큰 매장을 차렸고요. 우리는 생활이 바뀌면서 그 흐름을 쫓아서 이렇게 대형 할인 매장에 가서 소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대형 할인 매장이 엄청 붐을 일으킬 때 이 대형 할인 매장의 전사의 카드 매출만 합해도 백조가 넘어갔습니다. 참고로 이천이십 년도 대한민국의 일 년 일 년 총 예산이 오백십사조인데 그 중에 오분의 일 정도의 매출이 대형 할인 매장의 회사로 다 들어갔다면 이 매출은 굉장히 상당한 게 되겠죠. 그러다가 이천 년 초반에 인터넷 홈쇼핑이 등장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 인터넷 홈쇼핑도 반드시 우리 생활이 바뀌었기 때문에 들어왔습니다. 어떤 게 바뀌었습니까? 택배 산업이 성장했고요. 인터넷 속도가 증가했고요. 또한 이러한 모든 것들을 커버할 수 있는 디지털 디바이스가 발전이 됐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 인터넷 속도가 느리, 느렸던 그 시절에 뭐 십사만 사천 비피에스, 이만 팔천팔백 비피에스 뭐 이런 속도를 가지고 있던 인터넷 속도로는 우리가 지금 영위하고 있는 인터넷 홈쇼핑과 인터넷 쇼핑과 홈쇼핑을 우리가 자유자재로 구현할 수 있을까요? 더 나아가서 디지털 디바이스가 도입돼 발전되지 않았으면은 우리는 이런 홈쇼핑과 인터넷 쇼핑을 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이천 년도에 이러한 여러 가지 생활상이 변화하고 또한 택배 산업이 성장하면서 우리의 생활 속에는 인터넷과 홈쇼핑이 깊숙하게 들어가게 되었고 우리는 이곳에 가서 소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인터넷 홈쇼핑의 전체 매출은요, 지금 현재 백이십조입니다. 대단하죠? 이러한 모든 매출에 대한 수익을 누가 가져가고 있을까요? 바로 선점했던 대기업들과 인터넷 홈쇼핑을 영위하고 있는 사람들이 다 가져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이천 년도 후반에 네트워크 마케팅이 성장이 올 것이라고, 반드시 올 것이라고 경제학자와 미래학자와 그리고 여러 가지, 여러 경제학자들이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미래학자 엘빈 토플러는 prosumer와 컨, 아, 프로덕트와 consumer의 합성어인 prosumer가 반드시 나타날 것이라고 예견을 했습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나를 중심으로 해서 유통 메커니즘이, 유통망이 형성되는 것을 네트워크라 볼 수 있겠는데요. 이 네트워크는 반드시 그 나라의 일 인당 지디피가 만 달러 이상이 올라가야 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의 지디피가 언제일 때 네트워크 마케팅이 들어온 줄 아십니까? 바로 천팔백 달러에 근접했을 때 우리나라에 들어왔습니다. 팔팔 서울올림픽이 마치고 나서 해외의 유수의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은 아, 이제 대한민국이 어느 정도 살만하고 네트워크 마케팅을 영위할 수 있겠구나 하고 들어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우리나라의 그때 일 인당 지디피가 이천 달러가 넘지 않았습니다. 그랬, 그랬더니 네트워크 마케팅이 바로 뿌리 내리지 못했고 마음씨 악한 사람들에 의해서 조종되고 악용되어서 많은 피해자를 낳았던 것이 우리나라의 흐름입니다. 그러나 이천 년도 후반부터 우리나라는 지디피가 만 달러 이상 넘어가기 시작을 했고 심지어 올해는 우리나라의 지디피가 삼만 이천 달러에 육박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먹고 사는 것을 넘어서 삶의 질까지 생각하면서 좀 더 나은 제품, 내가 어차피 먹고 쓸 것을 좀 더 나은 제품으로 내가 소비를 하고 써야 되겠다라는 그런 인식이 자리 잡기 시작했고요. 지금에서야 네트워크 마케팅이 뿌리 내릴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 유통에 큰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슈퍼마켓, 대형, 백화점, 프랜차이즈, 대형 할인마트, 인터넷 홈쇼핑, 네트워크 마케팅은요, 바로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점포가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점포가 있는 것은요, 현재, 현재 상법의 유통법에 적용을 받고 있고요. 점포가 없는 유통망은요, 상법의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강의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로 다단계가 불법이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불법은 아닙니다. 다단계는요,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의 이 조 오 항에 정확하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조 오 항에 다단계 판매란 하면서 정확하게 적혀 있죠. 이 다단계 판매의 특징은 판매업자가 판매를 했을 때 수익이 삼 단계 이상 올라가는 구조를 다단계 판매라고 합니다. 왼쪽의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예전에 보험이, 보험업법, 보험업이 다단계 판매법에 있었거든요. 그러나 이천육 년도에 금융업법 개정이 일어나면서 보험업법이 커지고 규모가 커지다 보니까 이 법을 따로 우리가 규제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만든 법이 금융업법의 보험업법으로 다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형태는요, 아직까지 다단계 판매의 형태를 띠고 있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다단계 판매는 판매원의 수익을 삼 단계 이상 올라가는, 그리고 삼 단계 이상 올라가는 구조가 바로 다단계 판매입니다. 보험 설계사들이 보험을 팔았을 때 어떤 수익 구조를 가져갑니까? 보험 설계사는 그날 판매했던 보험 수익의 일부를 본인의 수당으로 가져가죠. 그렇지만 그 다음 달에도 팀장과 지국장과 본부장도 한 판매, 판매자가 판매했던 보험의 수익을 다 같이 가져가게 됩니다. 이렇게 삼 단계 이상의 수익 구조를 가져가는 판매 형태를 바로 다단계 판매. 또한 이 다단계 판매는 점포가 없이 방문하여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에 이 조 오 항의 다단계 판매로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즉 다단계는 불법이 아니라 합법이 되는 거죠.
그러면 네트워크 마케팅은 불법이냐? 네트워크 마케팅도 합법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법률 용어가 영어를 싫어하기 때문에 한자로 변경하여 사업, 권유, 거래라는 이름으로 정확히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 이조 십일 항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 이조 십일 항에 사업, 권유, 거래는 사업자가 소득의 기회를 알선하여 제공하는 방법으로 거래 상대방을 유인하여, 이때 유인은 유혹하다, 미혹하다의 뜻이 아니고요. 가이드, 카운셀링 이런 뜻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하여서 금품을 수수하거나 제품 재화 등을 구입하게 만드는 거래를 이야기한다. 즉 소득의 기회를 만들어주는 거래가 사업 권유 거래입니다. 여기서 반드시 주목하셔야 될 게 뭐냐면 사업 권유 거래, 즉 네트워크 마케팅의 가장 큰 특징은요. 소득의 기회를 알선하여서 나의 수익 구조를 늘려나가는 일이지 판매를 하여서 수익 구조를 늘려나가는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조 십일 항에 보시면 판매라는 단어 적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조 오 항의 다단계 판매를 보십시오. 판매업자가 판매라는 말이 적혀 있고요. 이조 일 항의 방문 판매도 어떻게 적혀 있습니까? 판매라는 말이 적혀 있습니다. 즉 네트워크 마케팅은 소득의 기회를 알선하는 거래를 이야기하는 합법적인 유통의 한 형태입니다. 다만 점포가 없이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트워크 마케팅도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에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불법 다단계는 어떤 다단계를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영상 한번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등 이집트에서 피라미드로 하층민을 가르쳤고 현대로 와선 또 다른 불법 피라미드가 순진한 대학생들을 이용해 부당이득을 취하고 있습니다. 다단계란 무엇일까요? 제조업자, 도매업자, 판매업자, 소비자와 같이 일반적인 유통 경로를 거치지 않고 바로 소비자와 연결되어 거래상의 제품을 이용하는 판매 방식으로 물건을 사용해본 소비자가 판매원이 되어 다른 소비자에게 판매하고 다시 그 소비자가 판매원이 되어 다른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과정이 실질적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는 판매 형식을 말합니다. 그럼 합법적인 다단계와 불법 피라미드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합법적인 다단계는 생활에 필요한 물건을 구매해서 판매하는 방식이며 경쟁할 수 있는 현상 물건에 대한 하지만 불법 피라미드는 다단계 방식 등을 설명하지 않고 오로지 단시간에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며 정작 필요하지 않은 물건의 대량 구매를 유도합니다. 합법적인 다단계는 없지만 불법적인 피라미드는 특정인이 물품을 구매하거나 각종 명품도 상품으로 쓰는 사은품이나 어떤 혜택을 주기도 합니다. 물건 전달식. 합법적인 다단계는 주로 택배 시스템을 이용해 주문자가 원하는 상품을 배달하는 반면, 불법 피라미드는 판매원이 판매 과정에서 직접 물건을 들고 훼손함으로써 반품을 하지 못하게 하거나 반품을 위해 필요한 서류와 물건을 상위 사업자가 보관해 반품을 방해합니다. 세상에 쉽게 오는 것은 절대 없고 또 쉽게 오는 것은 쉽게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네, 잘 보셨습니까? 지금도 다단계라는 이름으로, 네트워크라는 이름으로 불법 피라미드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쉽게 오는 것은 쉽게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쉽게 오는 것을 원하는 사람에게는 그러한 안 좋은 다단계 피라미드, 즉 불법 피라미드가 오기 마련인데요. 법을 위반한 판매 유형, 즉 불법인 다단계 유형을 직접 판매 협회에는 이렇게 공시하고 있습니다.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한번 자세히 읽어보시고요. 그 중에 저는 뭘 주목하고 싶냐면 육 번입니다. 내가 판매한 금액에 대해서 삼십오 퍼센트를 초과하는 수익률을 준다. 이거는 불법입니다. 또한 팔 번에 보시면 가입비 명목으로 일만 원 이상을 요구하거나 혹은 판매 가입, 판매원 가입 조건으로 오만 원 이상의 물건을 구매하게 한다. 즉 내가 소비를 하던 소득을 버는 사업자가 되든 그 중간 단계에는 아무런 장벽이 없어야 되는데 소비자일 때는 내가 소득을 받지 못하고 사업자가 되기 위해서 내가 어떠한 것을 구매하게 되었을 때 소득을 받는 형태의 유형은 바로 불법이라는 것입니다. 이 외에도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자세히 한번 읽어보시고 진짜 제대로 된 네트워크 마케팅을 선택하셔서 우리 사장님들의 사업에 그리고 또한 소득에 기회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매나텍은요, 직접 판매 협회의 이사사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사사는 어떤 뜻이냐? 지금 이 순간에도 네트워크 마케팅은 회사는 쉽게 생기고 다단계 회사는 쉽게 생기고 쉽게 무너집니다. 그러한 쉽게 생기고 쉽게 무너지는 그러한 안 좋은 회사들이 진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우리 국민들에게 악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검사하고 검토하는 회사가 바로 직접판매협회의 이사사인데요. 그 이사사 중에 매나텍이 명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의 운영 메커니즘은 이렇습니다. 회사가 광고비, 유통비를 줄여서 소문을 내는 소비자에게 소득의 기회를 알선하고 또한 제, 작은 매출이라도 사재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매출이라도 감당하는 소비자를 많이 만드는 유통 방식이고요. 이렇게 입소문이 많이 나서 소비자군이 형성이 되면 나, 내가 사업자가 되면서 소득의 기회가 생겨나고 이 소득의 기회가 생겨나는 사람에게 정보를 제공하면서 그가 원하는 소득을 만족하게 되었을 때에 내가 원하는 소득을 이뤄갈 수 있는 진정한 윈윈할 수 있는 사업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 저는 이 사업을 한 지 이제 횟수로 사 년이 되었는데요. 웬만한 오 층짜리 건물을 가지고 월세 소득 받듯이 매나테크에서 이런 월세 소득의 개념이 나옵니다. 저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 제 파트너들이 저와 같은 월세를 받을 수 있도록 더 많이 도와주고 있고요. 그들이 원하는 월세 소득을 받을 수 있게 매나텍에서 만들어주면 저는 더 많은 것들을 원할 수 있길래 있기에 진정한 윈윈 사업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사장님들, 진정한 네트워크 마케팅을 알아보시고요. 그리고 제대로 선택하시고 맞다면 주저없이 행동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 반드시 우리 사장님들에게 소득의 기회와 내 삶에 바꿀 수 있는 transforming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오시게 될 겁니다. 오늘 제 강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